일본이 전세계의 웃음거리가 됐습니다. 일본 주간지 플래시가 최근호를 통해 아베 총리가 지난 칠월 육일 관저에서 피를 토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다 라는 보도를 시작으로 지난 육일과 구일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서 각각 열린 원폭 칠십오 주년 추도식과 기자회견에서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고, 여기에 기자들의 질문을 피하는 듯한 행보까지 보이자 일본 국민 열 명 중 무려 여덟 명이 아베 총리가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 외치며 비판 여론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 일간지들은 지난 십일 아베 총리가 칠 개월 만에 피트니스 센터를 방문해 세 시간 동안 머물렀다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자신의 건강 이상설을 잠재우기 위해 일부러 헬스장을 찾은 것인데, 보시는 것처럼 안정세에 접어든 한국과는 달리 현재 일본의 이 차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최고조에 달하며 확진자 수가 오만 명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베 총리의 헬스장 선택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듯 일본 국민들의 화를 증폭시켜버렸습니다. 일본이 전 세계적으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정부가 자금난에 허덕이던 대우조선해양에 금융지원을 했을 당시 일본은 이렇게 말했죠. 한국은 보조금으로 조선사업을 교란했다. 한국 정부가 공적 자금을 투입해 대우조선해양이 낮은 가격으로 선박 건조를 수주했고 이는 시장 가격을 왜곡시키고 있다 라고 외치며 한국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했습니다. 자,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최근 일본은 자신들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한국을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올해 하반기에만 일본 조선해운업계의 수조에서 수십조 원에 달하는 금융지원을 일본 정부가 직접 실시했고, 특히 컨테이너선이나 유조선을 수주한 해운업체는 일본 정부가 한 척당 수천억 원을 저금리로 지원해주는 파격적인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일본 일 위 조선사인 이마바리 조선은 일본 이 위인 제이엠유와 손을 잡고 합작회사 니폰 십야드를 만들었고, 일본 사 위 조선사인 츠네이시 홀딩스가 팔 위 미쓰이와 자본제휴를 발표하며 합작회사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합치겠다고 발표했을 당시 기를 쓰고 반대를 외치던 일본이 이 또한 한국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전세계 웃음거리가 되는 것을 감수하고도 일본이 이처럼 한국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실적 때문입니다. 지난달 세계 삼 대 조선 강국인 한중일의 실적을 비교해보면 한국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싹쓸이해버렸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중국과 일본이 나눠 가졌는데, 이마저도 중국에 대부분 빼앗기는 바람에 일본의 성적은 너무나 초라해졌습니다. 일본이 당장에 조선 사업을 완전히 포기하고 모든 자산을 한국과 중국에 매각해버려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규모가 쪼그라들어버렸습니다. 여기에 무려 백 척의 카타르 엘엔지선 수주에 이어서 러시아 국영 조선소인 즈베즈다 쇄빙 엘엔지선 입찰에서도 한국의 조선 삼 사가 휩쓸어 버릴 것으로 확정시되고 있고, 무려 열여섯 척의 수주가 걸린 프랑스 토탈의 모잠비크 엘엔지 프로젝트에서도 한국의 현대중공업이 여덟 척, 삼성중공업이 나머지 여덟 척을 싹쓸이해버리려 하자 일본의 언론들은 일본이 패배했다 라며 좌절감을 드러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일본은 최근 민폐국의 표본이라고까지 불리고 있는데요. 일본의 화물선이 아프리카 인도양 섬나라인 모리셔스 해안에서 암초에 얹히는 바람에 기름이 대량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방대한 양의 기름은 모리셔스 해안의 모래사장은 물론이고 인근 숲까지 달라붙어 버렸죠. 이에 환경단체 모리셔스 야생생물기금은 이번 일본 화물선 사고로 자연환경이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수십 년이 걸릴지도 모른다. 모리셔스 생태계에 막대한 피해다 호소했고, 특히 맹그로브 숲과 모래사장에 기름이 대량 흡착되어 버렸고 이 지역에 서식하는 다양한 희귀생물들도 한순간에 멸종위기에 처해버렸습니다. 천혜의 산호초와 블루라군으로 천국의 섬이라는 별명을 가진 모리셔스는 최고의 신혼여행지로 꼽힌 곳인데 관광산업으로 벌어들인 비중이 전체 지디피의 무려 이십삼 점 팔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만큼 경제적 피해도 막심합니다. 이렇게 작은 섬나라 모리셔스 국민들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는 심각한 상황 속에서 일본이 취한 조치라고는 담당 전문가 네 명을 포함해 외무성과 국제협력기구 직원 한 명씩 총 여섯 명의 일본인을 보내 모리셔스 정부의 방제 작업에 대해 조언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일본 선박의 기름 유출 사고를 일본인이 아닌 죄 없는 모리셔스인들만 수습하고 있는데 일본이 보낸 고작 네 명의 전문가로는 수습이 되지 않자 결국 모리셔스 정부는 일본이 아닌 프랑스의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에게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이렇게 민폐국으로 전락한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세계 최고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경제 선진국 모임 오이시디의 구리아 사무총장은 최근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의 경제는 일본이나 미국보다 훨씬 낫다. 한국 당국에 대해 오이시디는 많은 칭찬과 신뢰를 보낸다.
일본의 제이리그 경기가 올스톱 되었습니다. 사가현의 사간도스팀에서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단체로 발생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몇 경기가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에 대한 피씨알 검사와 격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한국인 감독 때문에 제이리그가 엉망이 되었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철저한 자기 점검을 했어야 했다. 다 한국인 감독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씨십구에 대해 철저하게 대비하고 대책을 세우던 국가였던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일본 프로축구 제이리그에서 김명휘 사간도스 감독이 씨십구 최종 판정을 받았습니다. 김명휘 감독은 팔 일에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십 일 사가현에 있는 병원에서 피씨알 검사를 실시했고 바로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예정되었던 선수단 훈련은 전격 취소되었고 밀접 접촉한 코치진 등 세 명은 격리했고 코치진과 선수단, 프론트 등 팔십팔 명에 대한 피씨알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당장 십이 일 밤에 있을 히로시마 팀과의 원정 경기는 전격 취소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속보로 전해진 소식에 의하면 선수와 직원 등 아홉 명에게서 씨십구 양성 반응이 확인되어서 신규 최종 판정자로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김 감독과 밀접 접촉자로 확인된 코치진 등 세 명은 음성 반응이 나왔고 선수들 아홉 명에 대한 전파 경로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김 감독이 선수들에게 전파시킨 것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방역당국은 전파 경로 파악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김명희 감독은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조총련계이며 북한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간도스 팀과 인연을 맺은 것은 한국 국가대표 출신 미드필더 윤정환과의 인연 때문입니다. 윤정환이 사간도스에서 현역으로 뛰다가 은퇴 후에 수석 코치로 팀을 이끌고 있을 때에 김명희 선수를 영입한 것입니다. 김명희 감독은 이천이 년에 한국의 성남 일화 소속으로 잠시 영입이 되어 국내에 들어왔으나 주전 경쟁에서 실패해 한 번도 출전하지 못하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간 적이 있습니다. 한국 나무위키에서는 김명희 감독의 국적은 북한으로 나오고 일본판 위키피디아에는 국적이 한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모든 기사에는 한국 국적 김명희 감독으로 나옵니다. 한국 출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전혀 사실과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일본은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면 내부의 분쟁을 외부로 돌리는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동 대지진 때의 조선인 학살건이 발생한 거고요. 사실 여부와 전혀 관련이 없이 외국인이라면 집단적으로 이지매를 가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지금 김 감독에 대해 한국 출신이라고 모든 언론들이 지나치게 집단 이지매를 가하고 있습니다. 전파 경로가 전혀 파악이 되지 않았는데도 모두들 전문가인 것처럼 김 감독이 퍼뜨렸다 라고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언론의 보도를 몇 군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사 제목이 왜 사간도스 팀에서 집단적으로 발생했는가, 김 감독은 회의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입니다. 김 감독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서 발생한 것처럼 단정을 짓는 상당히 자극적인 제목입니다. 김 감독은 팔 일 정상 체온이었다. 구 일 아침 회의할 때에도 몸이 나른한 정도였다. 구 일 밤에 열이 삼십팔 도로 올라갔으나 십 일 아침에는 정상 체온이었다. 단지 몸이 힘들어서 열사병으로 알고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았다. 링거를 맞으면서 혹시나 싶어서 피씨알 검사를 스스로 청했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는 줄곧 김 감독은 만전을 기하기 위해 휴식 용기와 보고 용기를 가지고 선수들을 보호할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 선수들에 대한 감염 경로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김 감독에게서 옮았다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다. 라고 했습니다. 또 제이리그의 후지무라 부장도 경로의 특정은 보건소에서 판단할 것이지만 김 감독에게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스포츠 전문지도 사간도스 팀의 감염 확대의 배경이 눈에 보인다 라는 제목으로 김 감독이 씨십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게을리했다. 열사병이 아닐까 하는 잘못된 인식을 했다. 컨디션 불량에 대한 대처가 어리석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총 열 명이 씨십구 양성 반응을 보인 제이리그 최초의 클러스터 발생이라는 기사는 김 감독이 구 일 아침 회의 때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회의를 하는 안이한 태도를 보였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김 감독 때문에 사간도스 팀의 경기 일정이 다 꼬여버렸고 향후에도 빠른 시일 내에 정상으로 돌아오기가 어려울지도 모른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기자의 눈이라는 기사에서는 김 감독은 이틀 연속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발생이라는 자가격리의 기준에는 위반되지 않는다. 그래도 한 번이라도 열이 올랐다면 신중하게 처신했어야 했다. 제이리그 지침에는 몸 상태가 나빠지면 참지 말고 훈련장을 떠나야 한다. 발열이나 권태감의 증상이 보이면 휴식할 용기를 가져야 한다. 또 클럽에 가서 보고할 용기를 가질 것을 부탁한다. 라는 권고 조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 감독은 휴식할 용기와 보고할 용기를 가지지 못했다. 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의 제목은 삼십팔 도 발열이 난 다음 날 팀을 지휘한 김 감독은 씨십구를 전파하기 위해 돌아다녔다. 좌충우돌하는 대응이다 입니다. 제이리그에서 바람직하지 않다, 사실관계를 확인하겠다 라고 발표를 했다고 하면서 앞으로는 관리 체계를 철저히 검토를 하고 예방 대책을 재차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간도스 사장은 우리의 관리 소홀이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김 감독이 팔 일 가시마전에서 벤치 지휘를 한 것에 대해서는 철저히 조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감독의 국적이 한국이든 북한이든 간에 한국 출신이라고 하면서 앞뒤 없는 집단 이지매를 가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사실 여부와는 전혀 관계없이 말입니다. 제이리그가 일시 중지된 것이 모두 김 감독의 책임인 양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요. 일본 네티즌들의 분노들은 옮기기도 싫을 정도네요.